반갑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바로 V 검색식입니다. 성적이 너무 좋죠. 자, 정말 죽여줍니다. 이 V 검색식은 특징이 있습니다. 바로 전날에 종목이 뜹니다. 전날에. 전날에 뜨는 게 무슨 말이냐? 다음날에 살 종목을 전날에 미리 포착이 되는 겁니다. 블루엠텍이 어제 포착이 됐고요. 오늘 아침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검색식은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게 뭐냐면, 여러 가지 검색식이 있겠지만 제가 만들어 놓은 거는 하루 전날에 뜨기 때문에 그 어떤 것하고도 비교 대상이 아니다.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. 이 말씀을 저는 아주 강력하게 드리고 싶습니다. 이 검색식이 주는 게 뭐가 좋으냐? 내가 뭘 사야 될지 미리 나침반이 미리 전날에 미리 움직이는 거죠. 그래서 어, 성적 한번 보십시오. 정말 어, 최고의 성적이다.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. 이 V 검색식 정말 너무너무 좋다는 거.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? 한 번 받으면 평생을 쓸 수가 있다. 예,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셔야 됩니다. 예, 이 내가 이걸 하나 가지고 있으면 평생 씁니다. 평생. 죽이주는 거죠. 예, 평생을 쓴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. 자, 성적 한번 보십시오. 정말 환상적이에요. 예, 정말 환상적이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자, 검색식은요, 어, 누구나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, 하지만 좋은 걸 써야 되겠죠. 예, 좋은 걸 써야 되는데 제가 만든 이 검색식은 정말 확실한 물건이다. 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실제 후기 어, 보시면 기프트 창고님 블루엠텍 수익 축하드리고요. 어, 스마트님 칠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깍두형님 또 이 점 구 퍼센트 수익 축하드리고요. 요런 식으로 수익이 확실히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 놓은 이 V 검색식 고민하지 마시라는 거. 내가 받아 놓으면 평생을 쓴다. 내일의 문제가 답안지를 미리 알려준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검색식 써보실 분들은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검색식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한 번 받으면 평생 쓸 수가 있다. 혼자 개잡주 사가지고 개 틀리지 마시고 이러한 검색식이 주는 종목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